자, 한번 제가 푸딩 먹방 해볼게요.
저는 못하겠습니다.
달밤의 푸딩 먹방. 아씨, 달밤이란다.
달밤은 아니에요.
자유의 여신상.
아, 자유의 여신상, 푸딩의 여신상이다.
푸딩의 여신.
못 찍었어.
야, 근데 참고로 네 바지에 내 푸딩 흘렸어.
아, 이런 미친.
<laughs>
야, 나도 먹방.
야, 쟤, 쟤도 찍어.
야, 숟가락이 유튜브 아니?
어.
야, 찍어. 야, 야, 찍어. 나.
어. 야, 근데 이거 괜찮아, 불빛?
응.
야, 맛있어.
야, 근데 내가 그거 참고로 내가 봉지에 침 묻혔어.
아.
나도 침 묻었어.
어. 침침. 먹는데 되게 싫었네, 이것들아.
침침. 형들이야.
야, 너네들 말한 거야.
아, 그래? 난 아무 말도 안 했어.
야, 나를 찍어요.
와, 순식간에 거의 다 먹음.
야, 나도 찍어줘.
잠깐만요.
응.
제가 흡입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기술, 빨아.
폭풍 흡입. 아, 흡입. <laughs> 역시.
야, 나도.
어, 다 흘렸어.
난 전생에 돼지였어.
난 전생에 돼지였어.
음.
그렇죠.
일반 친구 중에서 김태희라는 친구가 있는데 걔가
어씨. 돼지예요.
한 오십 킬로그램 나가고,
아이씨.
아, 내,
전지우라는 애가 있는데 걔 한 육십 킬로그램 나가요.
저기요. 전지우죠. 여러분, 오해하지 <laughs> 마세요.
내 정지우, 정지우, 정지우.
여러분, 전지우예요.
야, 정지우예요, 정, 정.
전, 지, 우. 전지우. 네.
아니, 그러니까 정, 정.
정지훈! 아, 전지훈!
아, 전, 전, 전.
어, 나도 알아. 걔 여자애.
와.
와우. 순식간에 다 먹었어.
겁나 맛있어.
와우. 네, 김은영.
근데 참고로 너 줄 거 없어.
응, 알아.
응. 저기요, 카라멜, 카, 카메라맨.
김. 네, 저기요.
저기 분리수, 아, 저 분리수거 하는데 가서 이거.
Like a Hellcat.